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동양 종목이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또 이 동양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시장에서 최소 아직 세 배 정도 급등할 수 있는 히든 종목도 제가 영상 마지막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국인의 특성상 일 분 이상 시청하시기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동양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상한가도 이루어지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한 번씩 말아 올려주는 종목으로서 주주분들께서도 사실 이런 큰 불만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자, 다만 이 동양 같은 경우 이 자리까지 오는데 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가격대보다 더 높은 곳에 아직까지도 존버 중이신 분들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신 게, 자, 상한가도 좋고 이렇게 폭등한 것도 좋다 이거야. 근데 이제 이렇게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갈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조정 이후에 이렇게 폭락을 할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한동안은 조정을 받다가 한 번 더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말아 올릴 것이냐, 이 부분이 아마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조정 이후에 한 번 더 이렇게 말아 올릴 것이라는 겁니다. 다만 이 사실을 아신다 한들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 지금 어디가 저항이고 어디가 지금 지지 라인인지 이 부분을 모르시면은 아무 의미도 없다는 거 다들 잘 아실 겁니다. 다행인 건 제가 이미 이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자료를 다 분석해 놓은 상황이고, 제가 구독자분들께는 이 종목에 대한 구체적인 진입 가격과 그리고 목표 가격까지 전부 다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단 완전한 공짜는 없는 거 아실 겁니다. 그래도 저는 유료방을 운영하거나 십 원 한 푼 받지 않고 멤버십 강요도 안 하고 있으니까요. 그에 대한 대가로 영상 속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문자메시지 숫자 일 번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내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도 지금 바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항공우주 관련된 종목입니다. 보시면은 이미 팔월 달에 이미 어느 정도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게 상한가 한번 쳤으면은 한동안은 횡보하면서 이렇게 저점으로 향하거나 아니면 이 구간에서 박스권만 계속 유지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다릅니다. 이 팔월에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 특수하게 어떤 이슈가 있거나 뉴스 기사, 어떤 호재거리가 있어서 이렇게 상승된 게 전혀 아닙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인해서 슈팅이 단순하게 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팔월 달에 나왔던 신호가 지금도 다시 한번 곳곳에서 포착이 되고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주식장은 코스피가 계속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옛날처럼 이제 섹터, 즉 테마별로 이렇게 움직여주지도 않아요. 특히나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에이아이 관련이 이제 지났다고 한다면은 다음으로는 뭐 이제 건설주가 조금 뭐 유행할 수도 있고 다음은 뭐 이제 바이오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건데, 지금은 이런 순차적인 것도 없고 에이아이 순환만 주구장창 불다가 아니면 다시 한번 건설주로 주구장창 불다가 이렇게 다시 에이아이로 넘어갔다가 순서나 지금 와야 하는 테마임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아직 조명조차 못 받은 이런 테마들도 존재하고 있죠. 아니면은 더 웃긴 거는 옛날 같은 경우에 이제 상한가가 쳤다고 칠게요. 자, 상한가에 비슷한 류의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이제 출산 관련 정책이 유행하는 이런 출산 테마 때 이 상단 네 개의 카테고리가 동일하게 이런 섹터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은 이쪽에는 아가방 컴퍼니, 이쪽에는 뭐 제로투세븐 이런 식으로 출산 관련 정책주들이 같이 움직였단 말이죠. 근데 지금 장 보시면은 코스닥 코스피 할 거 없이 건설 쪽에서 하나, 에이아이 쪽에서 하나, 뭐 예를 들어서 바이오 쪽에서 하나, 그리고 화장품에서 하나, 이런 식으로 그냥 무분별하게 나옵니다. 근데 또 이 종목들 왜 올랐지 하고 내가 뉴스 좀 찾아볼까 하면은 뉴스 기사조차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얘들은 왜 올라갔을까요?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이 말아 올렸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장에서 우리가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이라든지 이렇게 상승 흐름을 탄 종목에 대해서 수익을 보려면은 세력들이 지금 어떤 종목을 잡고 있느냐 그 부분에 제일 집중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종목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 종목에 대한 섹터는 바로 항공우주 관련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일론 머스크 이런 나사 관련해서 굉장히 이슈 많은 거 알고 계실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항공우주 아직 제대로 조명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 조명받지 못한 이 섹터 중에서도 세력들이 가장 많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게 이 종목에 대한 가장 큰 특수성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안타깝게도 근데 제가 이걸 영상에다가 풀어버리면 이런 식으로 유튜브 자체에서 경고가 조금 날아오기 때문에 번거로우시더라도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오공구오 삼삼팔삼 번호로 문자메시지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히든 종목 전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히든 종목 이외에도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로 꾸준하게 조금 드실 수 있는 종목들을 데일리로 업데이트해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고요. 보시면은 전체 다 무료로 이렇게 입장 가능하신 그냥 방입니다. 절대 뭐 일절에 이런 가입비 요구라든지 그런 비용 드는 거는 전혀 없으시니까 안심하시고요. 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여기 수익률도 꽤 괜찮은 편입니다. 최근에 나갔던 이 펩트론, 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외에는 전체 지금 다 익절했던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런 단타 종목들도 저희가 이렇게 꾸준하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방에 오셔서 직접 이렇게 수익 보시고 싶다, 아니면 관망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문자메시지 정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정보방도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